안녕하세요. 스텔라 효은입니다. 안 나오나? 나와요? 나온다. <laughs> Hi. 근데 매번 느끼는 거지만 V앱 할 때마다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조금 조용하게 셀프캠을 해볼게요. 잘 들리죠? 오늘은 셀프 메이크업을 했어요. 거의 안 한 것 같지만 눈썹도 그리고 마스카라도 하고 입술도 했어요. 조용하죠, 오늘? <laughs> 아니, 그냥 씻고 일찍 자려고 했는데 혼자 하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laughs> 아니, 이게 원래 마스카라가 비가 올 때는 잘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속눈썹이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살짝 처졌는데 그래도 뽀샤시하게 나와서 다행입니다. <laughs> 노 메이크업 가자고요? <laughs> 안 돼요. 그거는 생방일 땐 괜찮은데 무대 방송 카메라는 좀 달라서 눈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자기 전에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조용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과 소통을 많이 많이 하고 이제 씻고 오늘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인제를 가요. 내 샵이 조금 늦기 때문에. 보통 몇 시에 자냐고요? 저는 요즘, 예전에는 12시 전이면 되게 졸렸는데 요즘에는 1시는 한 2시? 아, 뭘 안고 있냐고요? 이거 유리양 인형인데 하양이에요. 엄청 귀엽죠? <laughs> <laughs> 하양이를 안고 유리양은 오늘 본집을 갔어요. 저는 항정살을 먹고 <laughs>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려고 하다가 브이앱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아, 역시 보여요? 어떡해, 우리 엄마 전화 왔어요. <laughs> 멈춰졌었죠? 제가 엄마한테 아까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운동한다고 하더니 보이나요? 다행이다. 끊기는 줄 알고 거절을 눌렀어요. 엄마 미안해. <laughs> 내일 샵이 조금 늦어서 이제 엄마를 보고 가려고 해서 이제 전화를 했는데 엄마랑 통화를 못했어요. 자, 여러분들 평소에 효은이한테 효녀 가수라고 <laughs> 제가 효도 효거든요. 효도를 많이 해야겠죠? 어제요? 어제 사실 방에 있었는데 몰랐어요. 근데 치킨을 시켰더라고요. <laughs> 냄새로 알았죠. 그 마지막에 제가 신데렐라라는 노래를 불어드리고 말이 안 나. <laughs> 부르고 치킨이요? 부을까봐. 여러분 평소에 효은이에게 궁금했던 점이 있으시면 제가 자기 전이니까 마구마구 답변해 드릴게요. 미국 팬이시라고? 아, 목소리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약간 좀 차분하죠? 취미요? 취미는 걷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일단은 요즘 같은 가을 날씨 정말 사랑합니다. 질문해주세요. 비어서 차분한 느낌. 아, 맞아. 제가 원래 비 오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카페 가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혼자 카페 가서도 막 있고 혼자 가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비가 오는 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냥 좀 우울해지고 좀 그래요. 오늘 엄청 추웠죠. 제가 오늘도 카페를 혼자 갔는데 와, 오늘 진짜 카페에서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 약도 먹었어요. 열이 날까봐. 친한 걸그룹이요? <laughs> 너무 많이 말해서. 옷 잘 입고 다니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라이언 닮았다고요? 닮은 것 같아요. 머리색이요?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 탈색을 하고 염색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색이 무슨 색인지. 모과차 드세요. 아, 모과차 좋죠. 경리 언니는 오늘도 등장하네요. 사랑해. 짜요. 어제는 폭로전을 하고. 요즘 듣는 노래요? 제가 어제 무한반복을 했는데 <laughs> 승우군의 너만이 신곡이 또 나왔죠. 너무 좋다고 제가 말을 했는데 역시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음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같이 이제 듀엣을 해보고 싶네요. 유리? 유리는 본집 갔어요. 어떻게 스텔라 소속사에 들어오게 되었는지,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전에 회사에서 연습을 했었어요. 김건모 선배님 계시는 회사에 있었는데 거기서 있었던 언니, 오빠들, 동생들이 이제 데뷔를 다 했죠. 물론 저도 하고, 그러면서 방송국에서도 만나고 사적으로도 만나고 계속 연락을 하면서 지냈는데 일단 다 같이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방송국에서 만나니까 더 반갑더라고요. 서로서로 힘이 많이 돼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새로 방송이야? 오늘 효은이 혼자서. 어? 새로 방송? 효은이 혼자예요, 오늘은. 새로 방송하고 있죠. <laughs> 어제요? 어제 민낯까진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어제 그냥 머리를 묶고 있었어요. 경리 언니가 맥스 한 박스 안 보내줬는요. 아, 언니가 집에 오라고 했어요. 맥스 있다고. 아, 제가 원래 맥주를 잘 이제 마시지 못하는데 맥스를 먹어봤어요. 근데 제가 원래 톡 쏘는 거를 그렇게, 그러니까 탄산도 그렇고 잘 못 마시는데 맥스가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완전 최고라고 했더니 이제 언니가 집에 놀러 오라고 했어요. 맥스 주겠다고. 그래서 곧 갈 예정이에요. 콘서트 후에 몸살은 안 났는데, 제가 원래 7시간, 8시간? 많이 잡아야? <laughs> 제가 근데 그날 10시간 반을 잤어요. <laughs> 엄청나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키요? 저는 170입니다. 눈 엄청 커 보여요. 정말요? 아마 이게 확대돼서 그런가? 라인도 거의 없는데. 호빵맨 닮았어요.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몇 시죠? <laughs> 나 몇 시인지도 몰라. 정확한 끼? 우와, 진짜 빨라. 네, 슈퍼스타 K 승우군 맞습니다. 찜이 안녕. 듀엣 했으면 좋겠네요. 목소리가 같네. <laughs> 자기 전에 들을 음악 이거죠. 요즘 너 말야 참 고민이 많아. 어떻게 해야 할지 뭐 이거 맞나? 사실 이게 유리양이랑 저랑 최근에 콘서트에서 듀엣을 했는데 방금은 유리양이 파트였는데 가사를 틀렸네요. <laughs> 요즘 보는 드라마 저는 닥터스까지 봤었고요. 요즘에 이제 드라마를 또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행어요? 유행어는 사실 제가 그냥 애교가 좀 있는 편이에요. <laughs> 근데 얘기하면서 그냥 나오는 게 계속 생각나면 그거를 좀 말하는 편인데 그게 팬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승우요? 유승우요? 솔로요? 아, 네, 좋죠. <laughs> 저는 제 목소리를 잘 들려드릴 수 있게 좀 그런 노래를 해보고 싶네요. 아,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빨라져요? <laughs> 못 읽겠어. 아, 잠깐만요. 엄청 많이 들어와서 그런가 갑자기? 싱어 되기 잘했죠? 그럼요. 저는 그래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혼자 하니까 조용한가요? <laughs> 안 무서워요? 아니, 안 무서워요. 오, 이거 보여요? 아니요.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생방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목소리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에 하고 싶은 거? 파전? <laughs> 막 파전 먹기? <laughs> 아니, 모두들 그러잖아요. 비 오는 날에 파전과 막걸리를 먹어야 된다고. 근데 못 먹은 지 좀 된 것 같아요. 비도 잘 안 왔고. 근데 지금 배가 부르네요. 와, 효 누나 너무 아름다워요. 우와, 엄청 많아. 너무 빨라요. 여러분들, 제가 조금 하고 방송을 종료하려 했어요. 왜냐하면 <laughs> 제가 진짜 밤을 샐 것 같거든요. <laughs> 11시? 10시 50분? 아, 멀리서? 멀리서 보여요? <laughs> 좋아하는 걸그룹 후배. 일단 친한 소정이가 엑시 우주소녀 말고는 제가 미나양을 좋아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 우리 미나양. 숙소에 지금은 혼자 있고요. 네. 출연하고 싶은 예능 복면가왕입니다. 나가고 싶습니다. <laughs> 너무 빨라요, 갑자기. 꽃길만 걷자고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스텔라 중에 제일 좋아요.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걸스피릿. 아, 내 친구 소정이가 거기 나오는데, 아, 정말 그거 보셨나요, 여러분? 그 널 사랑하지 않아 라는 무대를 했었어요, 소정이가. 제가 샵에서 그거를 보는데 정말 눈물이 나서 바로 연락을 했죠. 야, 넌 나를 울렸다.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좋더라고요. 미녀는 잠깐이니까요. 여러분, 아, 12시요? <laughs> 9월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모두들 잘 마무리 <laughs> 올해 하시고 얼른 씻고 언제 효은이가 또 나타날지 모르니까 우리 또 만납시다. 자, 내가 마지막으로 슈퍼맨 보여줄게. 걸스피릿, 헉, 걸스피릿. 자, 맞나? 보여요? 아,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 안녕.